자, 오늘의 관심 종목은 농우바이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 전에 단타를 위한 기본적인 자세라는 어, 소재로 제가 간략하게 한번 얘기해보고 차트 분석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단타를 위해서 어떠한 어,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 될지, 어, 주식 투자는 단기 투자와 뭐 중장기 스윙 투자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어, 요즘같이 시장이 불안한 시장, 자, 시장이 불안하다라는 소리는 우리나라 증시 이외에 미국 증시라든지 중국 증시, 어, 대내외적인 이슈로 인해서 갑자기 증시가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불안한 증세에서는 최대한 어, 주식의 보유 기간을 짧게 주고 단기적인 투자로 자금 회전을 하는 것이 아무래도 유리한 상황으로 바라볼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로는 시장에서 어, 주도를 받고 있는 어, 돈이 들어오는 종목, 시장의 주도주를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됩니다. 어, 이 시장의 주도주는 매일매일 장이 열리면서 어, 새로운 종목들이 매일같이 나오니까 어, 하루에 종가 기준으로 해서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하는 종목들을 어, 꾸준하게 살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시장을 보는 눈에 어, 어느 정도의 흐름과 시장에서 주도하고 있는 종목들의 섹터를 어, 파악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하루 이틀 본다고 해서 그런 흐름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육 개월 정도는 꾸준하게 매일매일 강한 종목들의 시세를 살펴보시면, 자, 오늘의 시장에서 가장 돈이 많이 몰리면서 어, 오늘 시장을 이끌어간 테마라든지 어, 종목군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이 마감을 하면 어, 장 마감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이 마감한 이후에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 어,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니까 그 구간 동안 강한 양봉의 흐름을 나오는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를 어, 매일매일 종목을 추스려서 보시면 제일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단기 투자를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매매에 대한 시나리오를 작성을 해야 돼요. 즉 어떤 말이냐면 뭐 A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이 오늘 눈에 띈다고 해서 그냥 덜컥 시장가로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종목의 일봉, 주봉, 월봉 차트 또 재무 상황을 보면서 과연 내가 이 종목을 사서 물리더라도 장기적으로 존버할 수 있겠는가? 또 이 종목이 현재 주가가 올라가서 양봉이 나왔지만 조정을 준다면 어느 자리까지 조정을 줄 것이고, 내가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 어떤 자리에 매도를 해야겠다. 이런 전반적인 어, 주가의 작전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내가 투자를 해서 뭐 삼 퍼센트의 목표가를 잡을 수도 있고 오 퍼센트의 목표가를 잡을 수도 있는데, 이 목표가를 잡기 위한 매수와 매도, 또 나의 생각과는 다르게 주가가 밑으로 빠졌을 때에 내가 손절 또는 물타기를 통해서 대응할 수 있는 이런 매매 시나리오들을 작성을 해야 하고요. 이런 매매 시나리오대로 주가에 매수가 들어갔다면, 어, 수익이 났던 손실이 났던 어쨌든 간에 어, 결과에 대한 부분을 매매 일지 작성을 통해서 자기 반성과 자기 만족의 시간을 꼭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매매 일지를, 어, 오늘 내가 매수한 거를 오늘 당장 적지 못하더라도 내일도 있을 수 있고 모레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도 있을 분면은 오늘 매수를 하고 내일은 또 매수를 못하고 그냥 넘어가는 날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어, 놓치지 말고 나의 매매 일지를 작성을 해서 또 내가 잘한 점과 잘못한 점에 대한 반성의 시간을 가지면서 다음에 매매할 때는 같은 반복적인 실수를 하지 않도록 조금씩 내, 나의 자신의 주식 마인드를 고쳐가는 그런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 삼 번 현금 회전입니다. 자, 이 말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최근에 증시가 굉장히, 어, 급락을 많이 했잖아요. 어, 코스피 증시가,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하면서 덩달아 장 시작하자마자, 어, 급락했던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했을 때 내가 현금을 가지고 있다면, 어, 좋은 종목들을 싼 가격에, 디스카운트 된 가격에 매수를 할 수 있을 텐데, 내가 현금이 없이 오로지 다 주식으로 들고 있다면 그 내려오는 음봉을 다 몸소 맞아야 하고, 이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수하지 못하고 그냥 구경만 하게 되는 이런 케이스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의 만큼만 한 종목당 들어가야 하고, 내가 반등폭을 노리면서 단타로 처음에 접근이 들어갔다면 너무 큰 욕심을 내지 말고 다시 한번 현금으로, 어, 나의 자금을 회전하면서 다시 이런 주가가 또 하락하는 시장을 기다려보면서 꼭 주식에 대한 비중과 현금에 대한 비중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이 현금 회전이 필요합니다. 단기 투자에서는 필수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현금 회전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을 한번 바꿔 봅시다. 뭐 지금부터 계속 꾸준하게 수익이 나시는 분들이라면 뭐 굳이 매매 습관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만, 어, 내가 꾸준한 수익을 내지 못하고 반복적인 손실과 어, 내가 어떠한 종목을 사는데 어떠한 시나리오 없이 그냥 누가 이 종목이 좋다고 해서 덜컥 사시는 분들, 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부분에서 다양한 어, 정보나 지식이 없으신 분들이 있다면 저의 앤트맨의 주식 채널 여기 오셔가지고 매매 습관을 한번 어, 오늘부터라도 바꿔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첫 번째, 시장의 주도주를 꼭 확인한다. 두 번째, 매매의 시나리오를 작성해서 매수에 들어간다. 마지막으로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큼의 투자, 또 미수나 신용 같은 거는 절대로 쓰지 마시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 작다면 작은 만큼만 투자를 해서 그 부분에서 예수금을 조금씩 늘려가는 방안으로 여러분들이 단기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자, 수요일 장이고요. 어, 오늘 시장에서 주목이 되는 종목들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제 농우바이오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우량 기업으로 소개를 되어 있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돈이 몰리는 종목들을 보면 스마트팜 관련 종목하고 자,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조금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스마트팜 관련 종목은 뭐 우두지팜, 그리고 이번에 농우바이오, 그리고 우리바이오, 뭐 이런 종목들이 어, 스마트팜 관련 종목으로 손꼽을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화장품 관련 종목들, 한국화장품 제조, 또 한국화장품, 뭐 이런 종목들, 코리아나, 어, 그래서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오늘 굉장히 강한 상승과 스마트팜 관련 종목들이 가장 강한 상승을 조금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어, 오늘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면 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스마트팜 관련 종목은 자, 오늘 뉴스가 나면서 해당 종목들이 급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따라서 오늘 농우바이오가 한국 카타르 스마트팜 육성 기대감에 어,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어, 뉴스를 좀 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간에 뭐 스마트팜 관련을 해서 사막 기후를 가지고 있는 중동에서 채소 및 사료 작물 재배의 수요와 우리나라의 스마트팜 기술을 연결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농우바이오 한번 보면은 어, 주가의 위치를 한번 봐봐야겠죠. 우선 주봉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동안 농우바이오라는 종목이 굉장히 가파른 상승을 했었습니다. 삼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었네요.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가 이제 이천십이 년 정점을 찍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면서 장기적인 하락을 했어요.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대략 한 십 년 정도의 장기 하락을 했고요. 보시면 지금 이제 바닥 구간에서부터 오늘 거래량 사백삼십만 주를 터지면서 거래대금도 거의 사백억 정도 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지금 현재 십육 퍼센트로 구천 원 정도의 수준에 되어 있는데요. 어, 농우바이오가 그럼 이제 현재 이 구천 원이라고 하는 수준이 적정한 가격인가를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인터넷에다가 여러분들이 주식 적정 주가 계산기 뭐 이렇게 검색을 하면 뭐 아무 데서나 누구나 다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예상치를 가지고 어, 해당 종목의 적정 주가를 검색하는 거라서 뭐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 그냥 참고 정도로 할 수 있는 자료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기업의 적정 주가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 피이알이라든지 이피에스, 영업이익, 총 발행 주식수 이런 것들을 어, 판단을 해서 뭐 피이알과 이피에스를 곱해갖고 적정 주가를 예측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참고를 좀 하시면 되는데, 어, 해당 농우바이오에 대한 어, 지표를 어, 입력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피이알 십사 퍼센트, 이피에스 육백십육억 원, 영업이익 뭐 백십억 원 이렇게 해가지고 적정 주가가 대략 한 구천백오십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구천 원 정도가 해당 기업의 적정 주가다, 이렇게 어, 판단을 그냥 참고차 하시면 됩니다. 자, 농우바이오 지금 구천 원인데, 그래서 현재 주가가 뭐 고평가를 받고 있거나 너무 높은 위치에 있는 그런 정도 자리는 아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하시면 되고, 자, 주봉 차트에서 봤을 때, 자, 농우바이오라는 종목이 주가가 상승했던, 어, 그때의 흐름을 좀 보셔야 돼요. 이 차트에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주가가 오르고 내려가는 그런 흔적을 좀 찾아보셔야 되는데, 자, 이천팔 년에 보시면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번 슈팅을 줬다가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결국에 이제 이 자리에서 나중에 저항대를 맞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겠구나. 그래서 이 농우바이오의 저항 라인으로 생각하는 자리, 주가가 overshooting이 나오면 대략 한 만 이천 원 위에서는 내가 매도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생각을 좀 하셔야 되고요. 이 자리에서도 주가가 슈팅이 나오고 조정을 주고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만 이천 원짜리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후에 주가가 쭉 흘러내리면서 어, 현재 자리까지 주가가 밑으로 내려왔어요. 자, 보시면, 어, 이천이십일 년에 농우바이오라는 종목이 만 이천 원에서 만 사천오백 원에 강력한 매물대를 쌓아뒀습니다. 즉, 이 자리에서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가 역배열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선 보시면 여기, 어, 역배열에서 이평선 지지라인을 보시면 만원짜리거든요. 그래서 요 만원짜리가 일 차 지지라인, 저항라인, 매도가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우바이오를 내가 단타로 들어간다고 하면 절대적으로 만원에서는 탈출을 해야 되는 자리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고요. 요 자리를 뚫고 overshooting이 나온다고 하면 만 이천 원짜리에서는 무조건 던지고 나와야 되는 자리구나 라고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농우바이오를 내가 매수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나의 일 차 목표가는 만원입니다. 자, 주봉 차트 봤는데 일봉 차트로 와서 보시면 오늘 굉장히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이면서 여기 위에 꼬리를 달고 떨어지고 있어요. 어, 현재 주가의 느낌을 보시면 주가가 움직였을 때의 직전에, 어, 저항자리, 즉 주가를 뚫어지지 못하는 저항자리를 오늘 강하게 뚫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자리가 대략 한 팔천오십 원 정도 자리로 보여요. 여기 구간. 그래서 이 지금 이 양봉에서 조정을 주면서 내려온다면 여기 구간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서 기술적인 반등을 보여주면서 지금 현재 위에 보이는 뭐 팔천육백 원이나 뭐 구천육백 원 요까지 튀어오를 수 있겠구나. 뭐 요렇게 시나리오를 잡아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농우바이오가 오늘 십오 퍼센트짜리 양봉을 쏘고 있는데, 어, 내가 요 종목을 좀 싼 가격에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적어도 팔천오십 원짜리까지는 기다려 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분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분봉 차트 보시면은 자, 오늘 주가가 상승했던 요 구간인데요. 주가가 이렇게 강한 슈팅을 보여주면서 조정을 줄 때 여기 팔천오십 원 인근에 조정을 주고 큰 차례 이 차 슈팅을 보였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 구간 팔천사백오십 원 자리에 지지라인대를 만들고 현재 구천 원대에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농우바이오를 내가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겠다라고 하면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은 일 차 매수 팔천사백육십 원, 이 차 매수 팔천오십 원 이렇게 이 분할로 나눠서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분할로 나눠서 매수를 하고 주가가 슈팅이 나와서 올라갈 때는 구천오십 원에 전량 매도 또는 구천육백 원까지 매도 목표를 가져가면서 단기 투자를 해볼 수 있겠다. 그래서 농우바이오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농우바이오 스마트팜 관련 테마주로서 오늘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스마트팜 관련 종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농우바이오가 제가 봤을 때는 재무 상태가 좀 양호하더라고요. 재무 추이를 이렇게 보시면은 연간 매출액 대략 한 천오백억 정도, 영업이익이 백십억, 그리고 현금 유보율 삼천 퍼센트, 부채 비율이 삼십 퍼센트, 부채가 작고 쌓아놓은 돈이 많이 있고요. 자, 영업이익률도 칠 퍼센트, 유동비율이 이백칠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견고하고서, 어, 양호한, 어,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다른 종목들보다도 농우바이오를 접근하는 것이 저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농우바이오를 매수를 한다면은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은, 자, 분봉사 차트에서 봤듯이 팔천오백 원짜리, 자, 팔천오백 원짜리에서 일 차 매수가 들어가고 밑에 지지라인이었던 요 팔천 원 부근, 팔천오십 원 정도의 이 차 매수 들어가서 이렇게 이 분할로 나눠서 매수를 한다면 아주 적정한 자리에서 매수가 될 것 같고요. 주가 위로 올라간다면은 이 구천 인근, 구천 원짜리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나와도 될 것 같고, 조금 더 기다려 보신다고 하면은 대략 한 구천오백 원 정도 자리까지 해서 전량 매도하면서 수익을 내는 구조로 농우바이오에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대 수익률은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보고 있고요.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오늘 발생됐던 요 양봉이 굉장히 어, 강하게 움직였잖아요. 거래량도 크게 터졌고 오늘 양봉의 힘도 세기 때문에 어, 오늘 요 종목이 돈이 좀 몰렸으니까 이 돈이 빠져나가기 전에 조정 자리에서 한번 준다면 한번 이 차 슈팅을 주면서 기술적인 반등으로 어, 단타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농우바이오 한번 살펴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 해당 종목 손절 같은 경우는 오늘의 양봉의 시가 자리가 칠천팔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시가를 이탈하면 일단 일부, 어, 손절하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 되도록이면 시가 이탈하지 않고 주가가 조정 주는 자리에서 조정 주고 요렇게 반등폭을 보여주면서 N자형의 상승, 요런 기대를 노리면서 농우바이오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농우바이오, 뭐 스마트팜 테마에 맞춰서 한번 살펴봤고요. 자, 오늘 저는 뭐 이 퍼센트, 어, 단타로 수익을 좀 내고 나왔는데, 그래도 뭐 조금씩 조금씩, 어, 소액으로나마 수익을 좀 내고 있어요. 자, 오늘, 어, 매수 종목 살펴보게 되면은 어, 롯데 손해보험 한번 들어가서 삼 점 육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왔고, 신세계는 거의 뭐 익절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어, 신세계가 제가 팔고 나서 좀 더 많이 올라가서 조금 더 기다릴 걸 하는 후회를 좀 드는데, 뭐 그래도 단기적으로 들어가서 롯데 손해보험, 신세계 이렇게 두 종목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네요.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이런 부분들 가지고 주식 투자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어, 큰 비중으로 들어가 있던 종목들이 물린 것들도 있고, 아, 뭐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 한 종목당 백씩, 어, 두 종, 이제 물타기까지 생각하면은 이백에서 삼백 정도를 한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런 종목들을 가지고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단기 투자로, 어, 접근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뭐 큰 금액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더 나위 없이 좋겠지만, 어, 수익을 낸다면 큰 금액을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반면 오히려 손실을 봤을 때 더 큰 금액을 손실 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시는 것이 제일 좋은 투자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수급은 외국인과 기관 양쪽에서 매도를 하고 있어가지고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코스닥이 일 점 오 퍼센트, 코스피가 영 점 오삼 빠지고 있는데, 어, 일부 테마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어, 하락하는 종목들이 많이 편재되어 있어서 오늘같이 시장이 불안한 시장에서는 최대한 오전에만 매수를 하시고 오후에는 관망하면서 내일 투자할 종목에 대한 스터디 공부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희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은 저희 앤트맨의 주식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